안녕하십니까, 서지동 목사입니다. 오늘은 함께 시편 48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8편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시편 48편은 앞서 등장하는 47편 그리고 46편과 마찬가지로 시온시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성 시온에 임재하시는 하나님과 그를 예배하는 공동체의 모습을 본문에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편에서 중심으로 나타내는 신학적인 주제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있는 도시 시온입니다. 이 도시 시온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하는 곳이죠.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제로 삼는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시온의 백성들이 역사 속에서 경험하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구원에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시온의 이제 찬양을 하게 되면서 그 찬양 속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고 계신지, 어떻게 그 백성들을 구속하시고 구원하신지를 다루고 있다라는 의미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예배의 의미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과거의 역사적 경험은 현재의 공동체에게 전승되고 현재화되어서 공동체의 경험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는 단순한 그런 행위에 관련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를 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습니까? 찬양을 하게 된다면 분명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와 그 내용들을 다루게 되는데요. 그 찬양의 내용들을 잘 보시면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받은 내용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은 공동체가 하나님께로부터 구원받았던 역사적 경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배라는 곳은 우리가 과거에 하나님께로부터 구원받은 그 역사적 경험을 재진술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것이 후대에게 전달되고 그 후대에 또한 역사적 경험이 되면서 현재화 된다는 것이죠. 단순히 그냥 과거의 사건으로 마무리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다시 예배를 통해 기억되고 그리고 다시 한번 현재화되면서 조상들의 경험, 내 선조들의 경험이 아니라 현재 그 공동체, 그 예배하고 그 내용들을 찬양하고 있는 공동체의 경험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들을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세 가지 신학적 주제에서 공통적으로 강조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 시온입니다. 성전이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이 시편의 마지막에서는 공동체가 시온을 순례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48편은 이런 신학적 주제의 전환을 따라서 5개의 단락으로 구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은 이제 1절부터 3절까지 하나님의 성 시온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단락은 하나님 앞에서 도망하는 세상의 왕들에 대해서 다룬 것입니다. 4절부터 7절까지인데 이것은 공동체의 역사적 경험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공동체의 고백으로 8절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 단락은 9절에서부터 11절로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의 그런 은혜, 하나님에 대한 그런 것들을 받은 은혜들을 고백하는 공동체의 모습이 나타나고요. 마지막으로 5절, 다섯 번째 단락은 12절부터 14절까지로 순례, 그러니까 시온을 순례하라는 그 명령이 마지막 단락에서 나타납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입니다. 이 첫 번째 단락 1절부터 3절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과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성전에 대한 성전 시온에 대한 찬양이 주요 내용입니다. 1절에서는 공동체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그분이 찬양받으시는 장소를 이렇게 드러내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시고 그분은 우리 하나님의 성과 거룩한 산에서 찬양받으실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찬양받으실 두 장소는 모두 한 장소이죠. 바로 시온산입니다. 2절에서 나타납니다. 시온에 대해서 서술하는 그런 표현, 우리 하나님의 성과 거룩한 산은 하나님의 임재를 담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중요한 신학적 특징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란 성의 표현은 주권이, 그러니까 이제 이 백성에 대한 주권이 누구에게 있느냐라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고대 근동에서는 도시의 신들의 개념이 있었는데요. 도시마다 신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신이 도시의 주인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도시의 종속적인 것이 이제 신이라는 개념을 고대 근동에서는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주도권이 인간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성이라는 표현을 보시면 결국 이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고대 근동의 그런 도시 신학을 비판하면서 우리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사실을 이 표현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성이 모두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속했음을 선언하는 표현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시온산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기 때문에 터가 높고 아름다운 곳이고 온 세계가 기뻐하는 곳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시온이 아름다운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그곳에 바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 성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시온은 큰 왕이 되신 하나님의 성이자 북방에 있다라고 하는데요. 큰 왕은 구약에서 딱 한 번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이것은 본디 앗수르 왕에게 붙이는 호칭이었습니다. 이 호칭을 하나님께 붙이면서 이 세상의 진정한 왕이 하나님 야훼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한 북방이라는 히브리 낱말은 차폰인데요. 차폰은 단순히 이제 방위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그 터키 지방에 있는 그런 실질적인 산을 이제 가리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전부터 고대 근동에서는 그 시리아 북쪽에 있는 그 차폰이라고 불리는 산이 있었는데요. 그 차폰이 신들의 집이라는 그런 신학적인 그리고 그 신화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온이 진정한 이 세상의 왕이신 하나님, 그러니까 온 세상의 중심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 북방 차폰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시온에 계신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위한 또한 요새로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이 요새, 미서가베란 히브리어는 종종 시편에서 하나님께로부터 기대할 수 있는 도움과 보호, 그것들을 묘사하는 은유로서 사용이 됩니다. 그 다음 단락인 4절에서부터 7절까지는 하나님 앞에서 도망하는 세상 왕들의 모습들을 서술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시온을 공격했다가 하나님 앞에서 도망치는 왕들입니다. 이 단락은 실제 예루살렘이 겪었던 역사적인 그런 사건들을 모티브로 삼는 것으로 학자들은 이해합니다. 실제 예루살렘은 두 번의 큰 전쟁에서 놀라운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미 우리가 그 한 사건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산헤립 때 경험했던 것이죠.
그런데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기원전 734년과 732년에 예루살렘을 상대로 이제 두 나라가 쳐들어옵니다. 바로 시리아 에브라임 연합군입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서 도저히 예루살렘이 승리할 수 없었는데 이겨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이해할 수 없는 승리가 하나님께로부터 기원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두 번째 단락은 두 가지 역사적 사건을 모티브로 삼고 있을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바로 산헤립의 침공과 그리고 시리아 에브라임 연합군의 침공을 막아낸 사건입니다. 시편은 이 역사적 기억을 시적 표현을 통해서 이렇게 표현을 기술합니다. 여기서 시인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근데 이제 역사적 사건에 대한 설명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개입하셨는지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단락에서 드러나는 역사 서술은 역사에 대한 신학화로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사가 신학이 된 것으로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십니다. 구약에서 다시스의 배들은 페니키아인들의 놀라운 그런 무역의 능력들을 상징하지만 예언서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내리시는 형벌과 연결돼서 나타납니다. 또한 미래에 도래할 하나님의 통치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들, 특별히 다시스의 배까지 깨뜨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세력에 대한 하나님의 개입, 형벌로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8절은 하나님의 일하심과 그리고 공동체의 반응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앞서 기록한 4절부터 7절에 나타난 하나님의 역사의 개입에 대한 공동체의 반응이죠. 이 반응은 사연에서 나타나는 예배로의 전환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예배로 전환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공동체는 우리가 들은 대로라고 입을 엽니다. 이 표현은 단순히 들은 대로라고 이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사건, 그러니까 그의 조상들이 겪었을 만한 그 사건들과 현재 예배드리고 있는 공동체의 시점을 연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셨던 역사, 즉 과거와 연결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도시 시온은 절대로 함락이 될 수 없는 성임을 강조하고 그 이유를 이제 하나님께로 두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곳에 임재하시기 때문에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제 선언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단락인 9절에서부터 11절까지는 공동체가 성전에서 드리고 있는 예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성전이 존재하는 이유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주의 전 가운데에서라는 표현은 성전이 이 시온, 백성들이 살고 있는 도시 시온의 중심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10절의 성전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생각하는 백성을 위한 공간으로 서술됩니다. 원래 성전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표현인데요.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자신의 집, 자신이 거주하실 그 공간까지도 내어주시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생각하다라고 옮기는 낱말, 이 다마라는 히브리어는 성전에서 기도하는 공동체라는 시온 거주민의 정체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생각하면서 이 교회에서 기도하는 그런 정체성을 갖고 있습니다. 예배하는 정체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라는 것들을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가운데에서라는 그 히브리어 표현, 그 오늘 본문의 표현도 공동체, 하나님의 공동체는 성전을 기도와 예배의 공간으로 이해하고 있는 그런 정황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전은 그냥 단순히 건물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백성이 그들이 찬양하고 예배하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이제 성전에서는 이 생각하다라는 낱말을 이 표현을 통해서 이 표현을 통해서 표현된 예배를 통해 과거에 기억된 사건으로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공동체의 현재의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정말 중요한 것이, 예배는 단순히 우리가 그냥 참여하고 찬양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찬양과 말씀 속에서 고백되고 드러나는 하나님의 함께하심, 그것들을 기억하면서 그것을 내 사건으로 만드는 이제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제 시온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통치가 온 세계에 이른다라고 본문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11절은 하나님의 통치의 특징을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하나님의 판결은 9절과 10절에서 드러나듯이 인자하고 정의가 충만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이전에서 살펴보았던 시편에서도 그렇게 그대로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이런 성품 때문에 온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이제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시온산과 유다 딸들은 시온의 의인화로 그 성의 거주민들을 의미하고 동시에 하나님의 통치를 기뻐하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에 대한 백성들의 의존성을 표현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모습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께 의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우리 안에서 드러날 수 있는 모습이라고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의 가운데에 예배가 없고 찬양이 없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대해 의존하지 않는 모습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예배하지 않는 그 속마음을 들여다보면 분명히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12절에서부터 14절은 시온을 돌아보라는 순리의 명령이 나타납니다. 시온을 둘러보라는 명령은 시온을 이루는 모든 건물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시편 102편에 보면요. 돌들, 시온의 돌들을 사랑한다라는 표현과도 이제 동일한 표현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공동체는 예배를 통해 경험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미래 세대에 전할 책임을 부여받습니다. 마지막 절은 시온이 평안할 수 있는 이유가 오직 이 성의 통치자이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 48편을 통해 우리는 여러 가지를 확인할 수 있지만 특별히 두 가지를 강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기계적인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대 근동은 도시마다 도시의 신들을 섬겼습니다. 아수르는 아수르라는 신을, 도시 바벨론은 마르둑이라는 신을, 그리고 크고 작은 도시들마다 저마다의 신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주인인 것 같지만 실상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신들은 도시의 신으로 이제 거주민들을 보호하는 기능을 담당했습니다. 말 그대로 도시의 신입니다. 그냥 도시의 한 구성 요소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다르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종속적인 하나님이 아니시라 오히려 주권을 가지신 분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성의 이 표현에서 드러납니다. 바로 하나님을 자기들에 대해 모든 주권을 가지신 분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지니신 주권적 자유로 이 백성들을 다스리시고요. 그 주권적 자유는 무엇을 기초로 하냐 하면 바로 백성에 대한 헤세드, 애정을 기초로 하고 있다라고 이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예배에 대한 중요성인데요. 예배는 하나님에 대한 공동체의 기억을 공유하고요, 전달하고요, 현재화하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예배의 과정은 단순해 보입니다. 그 어원과 같이 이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는데요. 그러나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것에는 하나님께서 공동체에 베푸신 그 놀라운 일들이 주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 공동체가 경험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대한 기억들은 예배를 통해서 다음 세대들에게 전달되고요. 다음 세대들은 예배 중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신앙의 선배에게 베푸신 놀라운 일들을 생각합니다. 본문에서 보면 생각한다라는 표현이 있었죠. 그리고 이 행동을 통해서 과거의 기억은 현재의 경험이 되고 찬양의 이유가 됩니다. 예배는 하나님에 대한 공동체의 기억을 살려내고 내 것으로 만드는 중요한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기억하고 내 것으로 만드는 평안한 하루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